쇼핑몰에서 산 서브웨이를 썰어요. 포인트로 쓰기 제가 좋아하는 모자입니다. 이 뒤에 짠! 맛있어.
아무
밖에 나오는데 계단 보면서 먹고.
뭔가 유명한 카파는 느낌?
유명한 뭐? 카파?
응. <laughs> 갑. 유명한 갑.
아.
형사. 응. 고맙네.
이 곡은 저의 자작곡인데 아직 발매되지는 않았어요. 제목은 그려지지 않는 곳에서인데요.
오늘도 요 맛더김 요거랑 계란 하나 구워가지고 아침 먹고 학교 갈 겁니다. 뜨거. 오늘도 틴트 못 바르고 <laughs> 출발하는데 일단은 바지, 오랜만에 제 최애 바지를 입어줬고 요즘 날씨가 더운데 좀 추울 때도 있어가지고 이런 바람막이 입기 딱 좋은 날씨예요. 바람막이 입고 가방은 요거 메고 갑니다. 요루지가 나고 졸리고 오늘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아, 뭐야.
일단 안에 이 반팔티는 H&M에서 구매한 반팔티고 이렇게 딱 붙는 반팔티에 이 자켓을 들고 갈 겁니다. 이거는 어디서 샀더라? 이너뮤트? 아무튼 쇼핑몰에서 사는 옷인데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임진왜란이 끝나고 명나라가 약했답니다. 그러나 광해의 중립외교를 비판했던 세력이 붙고 새로운 집권 세력으로 등장했으니 우리를 형님의 나라로 불러준다면 뭐 돌아가겠다. 화계 군신관계를 요청했지만은 것이었습니다. 이 상황이 당시 조정의 의견은.
맞다. 뭐라고?
사진으로
주셈.
적을게요. 로제 맛보다 마라 맛이 나은 것 같아요. 음. 눈치 보여서 못 뺨.
아니다. 캐리어는 안 들고 갈 것 같다. 아닌가?
근데 지금 막 고르기에 너무 시간이 없는데 막 하고서.
그냥 택배를 까봅시다. 미세키 서울이라는 브랜드를 계속 눈여겨보다가 좀 막 입을 수 있는 어두운 슬리브를 사고 싶어가지고 미세키 서울이라는 브랜드에서 샀는데 와, 이런 포토카드 같은 것도 줘요. <gasps> 대박이다. 정성이 이거 대박이다. 이런 사진도 줍니다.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요런? 안녕? 오늘 피 영상을 찍었거든요. 블러셔 릴스 영상을 찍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화장이 아주 빡세게 빡 되어 있는 상태인데 딱 이렇게 화장이 빡 되어 있을 때 패션쇼를 또 해야 재밌거든요. 그래가지고 패션쇼를 막 하고 있었는데 영상으로 뭔가 찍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어요. 사실 이 탑을 산 지 좀 됐는데 아마 겨울에 샀을걸요? 근데 이게 여기가 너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단독으로 입긴 좀 그렇고 그렇다고 뭔가를 입으면 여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입기가 힘들었는데 그냥 이렇게 반팔 한번 입어봤어요. 어때요? 옷장 소개니만큼 옷장 정리를 좀 했어야 됐는데 일단 이쪽이 모자거든요? 어머. 사실 모자는 머리 안 감을 때 쓰는 거잖아요. <laughs> 저도 항상 학교 갈 때 머리 안 감았을 때 모자를 잘 쓰는데 그럴 때 특히 잘 쓰는 모자가 이거입니다. 이거는 바우프라는 브랜드의 모자고 이게 진짜 깊어요. 이렇게 대충 보여드리면 이렇게 진짜 시야를 완전 차단하고 얼굴을 싹 다 가려주는 이런 깊은 모자입니다. 이게 근데 요즘 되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이거 쓴 사람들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만큼 또 유명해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laughs> 이 모자 머리 안 감았을 때 모자로 너무 추천드리고 그리고 머리 안 감았을 때 근데 추운 날, 겨울에 특히 잘 쓰는 비니가 있어요. 이거는 제 영상에도 엄청 많이 나왔던 비니인데 이게 미스치프 비니예요. 근데 이게 엄청 옛날 버전의 디자인이라서 이건 제가 번개장터인가 당근마켓인가 아무튼 중고로 산 미스치프 비니인데 뭔가 비니가 제가 진짜 많은데 이거밖에 안 쓰게 돼요. 핏이 뭐랄까? 제일 무난하고 나 진짜 이렇게밖에 못 보여줘서 미안한데요. 이런 핏? 이런 핏? 진짜 너무 쪼여서 머리 답답하거나 그러지도 않고 적당히 흐늘흐늘하면서 핏이 너무너무 예쁜 제가 좋아하는 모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게 헤리티지 플러스라는 브랜드의 모자예요. 이렇게 납작한 모양의 모자고 이거는 유일하게 머리 감았을 때도 써요. 약간 포인트로 쓰기 딱 좋은 그런 모자인데 이거는 썼을 때 핏이 요즘 유행하는 뭔지 알아요? 여기 앞부분이 약간 널널하게 남는 그런 핏?
요즘 이것도 진짜 자주 입어요. 이게 니트 반팔이거든요. 반팔 니트? 이렇게 요즘 그냥 반팔 입으면 춥고 또 긴팔 입자니 덥고 막 이러잖아요. 요즘 날씨에 딱 입기 좋은 게 반팔 니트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아이보리색 반팔 니트 하나만 있으면 진짜 진짜 많이 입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던 이 데우스 반팔 있잖아요. 이게 제가 크림에서 샀는데 사자마자 품절이 됐어요. 지금도 계속 품절인지는 모르겠는데 구하기가 힘든지 계속 문의가 오더라고요. 조금만 기다려보시면 또 물량이 풀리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거 사이즈도 많이 물어보셨는데 사이즈는 M 사이즈입니다. 근데 이게 기장이 좀 데우스 반팔이 다 기장이 길게 나오는 건지 엄청 길어요, 기장이. 엉덩이를 다 가리는. 그리고 그냥 기본 반팔티도 있으면은 좋거든요. 요거는 나체라는 브랜드의 반팔티인데 이거를 제가 작년 여름에 엄청 많이 입어가지고 목이 조금 늘어난 것 같으면서 안 늘어난 것 같으면서 막 이래. 약간 애매한 경계에 있는 아이인데 제가 이런 그래픽을 너무 좋아해요. 괜찮지 않아요? 너무너무 제 스타일. 이런 비슷한 티셔츠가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또 요즘 이것도 잘 입고요. 이거는 웹하우스라는 브랜드의 티셔츠인데 이게 저번 영상에도 나오고 저저번 영상에도 나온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아닌가? 저번 영상만 나왔나? 아무튼 이거 사이즈 문의도 되게 많더라고요. 이건 S 사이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웹하우스 티셔츠 중에 이 티셔츠도 있는데 이것도 S 사이즈입니다. 이것도 그래픽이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거에 그냥 검정색 추리닝만 입어도 뭔가 좀 힙해지는 느낌? 그리고 요즘 같은 날씨에 제가 또 엄청 좋아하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이렇게 입는 티셔츠입니다. 약간 크롭 기장이고 이게 팔 기장이 짧아요. 팔 소매가. 근데 그게 이상하지 않고 살짝 이렇게 걷어올린 그 느낌을 주면서 좀 뭔가 멋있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좋은 점이 앞뒤가 없어요. 지금 입은 거는 여기 앞에가 좀 더 올라와 있고 뒤에가 살짝 파져 있는? 뒤에가 살짝 이렇게 시원하게 파져 있는? 이렇게 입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걸 뒤집어서 앞면이 이렇게 파져 있게 입을 수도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어제 언박싱을 하고 안 입어봤던 이 미세키 서울 슬리브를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괜찮은데? 이렇게. 근데 재질이 엄청 탄탄하고 조금 두꺼운 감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오히려 좀 수영복 같은 느낌? 재질이? 근데 디자인은 예쁘네요. 이렇게 미세키 서울. 오늘 사실 학교를 가려고 했거든요. 오늘 토요일인데 아무것도 없는 토요일이라서 촬영도 하고 학교 가서 논문도 읽고 실험도 하고 밀린 학교 일이 좀 많아서 학교를 가려고 했는데 이걸 입고 가면 딱일 것 같아요.
요거 벨트도 은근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이렇게 된 벨트? 근데 요즘 쇼핑몰 조금만 뒤지면 이렇게 생긴 벨트가 진짜 많아요. 저도 쇼핑몰에서 리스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그리고 최근에 영상 댓글이나 DM으로 꾸준히 질문이 많은 top이거든요. 이게 제가 유럽 여행 갔을 때 스페인 자라에서 샀던 top인데 지금은 안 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지만 제가 드릴 수 있는 정보가 사이즈 정보밖에 없어요. S 사이즈. 품명이나 그런 건 혹시 모르니까 적어놓을게요. 또 있다, 또 있다! 제가 작년에 엄청 잘 입었던 빨간색 배색이 이렇게 슉 들어간 파르티멘토의 티셔츠거든요. 이게 너무 귀엽고 포인트가 너무 과하지 않게 되면서 뭔가 핏도 그렇고 너무 예쁜 <laughs> 색이 다른 디자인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파르티멘토 여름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개덥고 오늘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랑 공책이랑 갖고 오느라 가방도 개무겁고 갑자기 학교 문이 안 열려가지고 제 학생증으로 그래서 막 빙빙 돌아오고 미치겠어. 너무 더워. 오는 길에 서브웨이를 사가지고 왔어요. 저는 논문 읽고 오늘 원래 실험도 하려고 했는데 가스 밸브를 못 열겠는 거예요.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겨가지고 실험은 못하고 편집도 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어떻게 빼지? 이거를 씻겠습니다. 이 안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선풍기 날이 안 빠지는데? 빠지나? 이 뒤에도 분리를 해야 되나? 이거를 떼고 싶다니까요. 아! 오늘은 이 양파를 처리할 건데요. 그냥 양파를 이렇게 썰어요. 아, 뜨거워.
근데 여행 유튜브 심하지 않았어. 근데 뭐 정장을 입고 다녔는데 뭐 친구들 진짜 어렵다라고 얘기 정말 많이 했고 그렇게 뭐 유명해질 거라 생각도 안 했고 약간 요즘 그 전략이 제가 처음에 없었던 게 너무 그러니까 전이라는 게 낙이 났습니다. 뭐 가다가 인문까지 해보자. 여기서 해봤는데 안 되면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제 해외에서 오신 분들이 또 많이 안 되는 카드나 뭐 예, 가족들 외에는 아무도 제 영상 안 봐줬는데.
생일 선물로 받았던 망고를 먹을 겁니다.
다 안 되니까 아 진짜 말하는 사람 진짜 그냥 부담 없이.
짠!